철마의 희망농장의 형님이 오늘 저에게 이 벚꽃 세 그루를 또 선물 주셨는데, 와, 뽑는다고 마지막 깊이 묻힌 거 뽑는다고 허리가 뜨끔했습니다. 자, 이놈을 그리고 지금 이제 힘이 없어서 잘 들질 못하겠네요. 와, 한번 보세요. 크기가 이렇게 큽니다. 이렇게. 넘어지면 안 되는데. 일단 눕혀놓고. 어휴, 사람 키보다 훨씬 크죠. 꽃이 다 피었습니다. 보세요. 두 그루. 여기도 꽃이 피었죠. 세 그루 넣어놓고 이걸 이제 저 건너편에 옮겨가지고 심어야 됩니다. 자, 제가 지금부터 이걸 옮기도록 할 텐데 좀 도와주겠어. 제가 두 그루를 들고 이렇게 또 계곡을 건너가겠습니다. 일광 멘탈 충전소는 또 이런 스릴이 있죠. 여기서부터 벌써 집중을 해야 됩니다. 집중 안 하면 넘어집니다. 이렇게 집중해서 징검다리를 건너서 일단 여기다 우선에 두고 나머지 한 그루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놈을 옮겨왔습니다. 되게 무거워요. 근데 뿌리가 커서 땅을 넓게 파야 됩니다. 넓게. 여기는 돌이 많아서 돌을 다 긁어내야 돼. 와, 그래도 흙은 좋습니다. 이게 이렇게 하다 보면 뭐 돈다발이나 금맥이 나오진 않을라나요? 나왔습니다. 돌 나왔습니다. 돌. 돈다발이 아니고 돌이 나왔습니다. 자, 와. 나무가 뿌리를 잘 내리게 하려면, 건강하게 자리 잡게 하려면 이걸 깊이 파야 돼요.
일단 돌 다 드러내고, 여기 다 돌인데 <laughs> 다 돌이에요, 다 돌. 자, 이 정도로 이제 드러내보고, 그 다음에 우와, 멋지다. 방향을 잘 잡아야 돼요. 이건 좀 아닌데. 요게 그래도 방향이 제일 좋네요. 한번 봅시다. 이쪽에서도 보고, 제일 중요한 건 들어올 때 딱 이거서 우와 <laughs> 멋지네. 희망농장 형님, thank you very much입니다. 어떻게 여기에 딱 어울리는 나무로 이렇게 주셨네. 저는 돌 없는 거 흙만 1차로 먼저 들어가게 하고. 와, 정말 좋다.
물 주세요.
누가 뭐 내한테 지시를 하는 것 같은데. 자, 여기까지 하고 이제 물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벚꽃이 참 아름답습니다. 이제 물을 1차로 흥건하게 주었고, 한 번 더 2차로 한 번 더 물을 흥건하게 완전 풍부하게 줬습니다. 그래야 뿌리를 잘 내릴 수 있습니다. 와. 요런 한쪽 가로 이렇게. 아, 멋지다. 다지고 다지고 물을 많이 버는 거 땅이 물컹물컹합니다.
야, 이제 태풍이 불어도 끄떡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찍어보세요. 짠! 이제 두 번째, 땅이 워낙 야물어 가지고 산만 가지고 안 돼가 이걸로 좀 파냅니다. 꽃갱이 있었는데 꽃갱이를 이공 멘탈 충전소에 갖다 놓는 바람에 이걸 내려 해놓고, 그 다음에 한번 볼까요? 와, 그림이 딱 좋지 않나요? 야, 바로 제자리네. 바로 제자리야. 이야, 돌이 없는 고운 흙북도 안으로 좀 넣고, 열어 넣고 이제 물을 흥건하게 줍니다. 해주고 다시 위에 덮을 거예요. 오, 멋집니다. 여기다가 물을 내가 또 한번 더. 일광 멘탈 충전 좋은 게 군데군데 연못을 만들어 놔가지고 물이 뭐 얼마든지 바로바로 충당이 됩니다. 아, 일로 안 흘러 내려가지.
서서히 물이 이제 스며들게 이렇게 합니다. 멋지죠? 이렇게 해서 두 그루 심었습니다. 이제 세 번째 오늘 마지막 미션, 희망농장 형님이 주신 이 마지막 벚꽃을 일광멘탈 충전소 정중앙 미니 연못 바로 위에 이렇게 심습니다. 야, 제가 일을 열심히 하니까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참 많은 게 지금 음악 소리 들리죠? 뭔가 신나는 음악이 들리지 않습니까? 정말 열심히 하니까 이렇게 뭔가 주변에서 도와줘요. 예. 일자나 뭐 이렇게 노래가 나오는 거 들립니까? 와, 여기도 땅이 만만치 않네. 이런 데는 땅을 좀 이렇게 깨내야 돼요. 반대쪽에서도 이거 없으면 이 몸으로 먹고 산다고, 꽃갱이가 없으면 이걸로 또 얼마든지 가능합니다. 하마돼지 엄청난 에너지. 와, 한번 볼까요? 우와, <laughs> 멋지죠? 이렇게 해서 부드러운 흙을 덮어놓고 이렇게 해서 물을 또 떨어가려는데 바로 옆에 이거는 아이고 무거워서 안 움직이네. 요 멀리 갈 필요가 없네. 군데군데 물이 다 있네. 아, 군데군데 물이 다 있어. 물이 아주 흥건하게 주고 멋지죠? 이렇게 처음 심을 때 물이 이렇게 밟으면 뭉클뭉클할 정도로 물을 충분히 줘야 이게 뿌리가 잘 내립니다.
우와, 물을 얼마나 많이, 발이 한번 보세요. 땅이 지금 춤추는 거 이거 보이죠? 물렁물렁. 이만큼 물이 지금 땅에 이렇게 찼다는 겁니다. 이게 더 밟으면 물이 쭉 올라와요. 이렇게 나무를 처음 심을 때 이렇게 심어야 돼요. 음악에 맞춰서, 음악에 맞춰서. 그것도 좀 누운 것 같죠, 이쪽으로. 이렇게 지금 아직 땅이 완전히 되지 않는 상태가 돼가지고, 자, 일단 이렇게 해서 철마 희망농장에서 시집온 이 세 그루의 벚꽃나무를 아주 좋은 자리에 잘 식재했습니다. 이놈들이 나중에 이제 쑥쑥 자라면 이 세 군데 보세요. 여기 한 군데, 저기 그루터기 옆에 꽃 완전 한 거, 그 만개한, 그리고 아래 미니 연못 옆에 한 그루 해서 삼각형으로 이렇게 심었는데, 아마 이놈들이 자리를 잡고 나면 나중에 차를 주차하고 개울을 건널 때 이 나무를 제일 먼저 보지 않을까. 아주 좋은 자리에 잘 심었습니다.